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랑스러운 교회, 소문난 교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며칠 사이에 새벽하고 밤에는 아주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데 또 날씨가 이렇게 좋아지니까 또 일교차가 있어가지고 또 감기가 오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건강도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 후서, 고린도 후서를 통해 다복 시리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린도 전서를 통해 바울이 교회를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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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지, 고린도 교회에 총 보낸 편지가 몇 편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백오십 편이요? 몇 번의 편지를 보냈죠? 네 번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참 그 교회 포기할 수 없어요. 그 교회를 너무 사랑했습니다. 바울은 한 절 한 절을 써내려가면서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마음으로 썼고 온 몸으로 썼습니다. 자, 이 편지를 받아 드리, 받아 들었던 고린도 교회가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울의 권면을 다 받아들인 거예요. 성도들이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그동안의 잘못들을 회개하고 돌이켰다는 소식이 바울에게 들려옵니다. 자, 고린도후서 칠 장 구 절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회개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내가 지금 기쁘대요. 바울이 기쁘대요. 분열과 분쟁을 끝냈다라는 말입니다. 교회가 하나가 됐다는 소리예요. 여러분, 이런 교회 사도 바울이 너무 자랑하고 싶습니다. 사실 여러분, 고린도 전서에는 자랑이라는 말이 부정적으로 쓰였습니다. 아홉 번이나 쓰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자랑으로 인해 교회의 무질서가 나타났고 분열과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고린도 후서에도 자랑이라는 말이 등장하는데 고린도 전서에 쓰인 자랑과 고린도 후서에 쓰인 자랑은 차원이 다른 자랑이죠. 그래서 그 자랑, 자랑을 무려 스물세 번을 사용합니다.
얼마나 자랑하고 싶겠습니까? 주의 종의 권면에, 성경의 권면에 그대로 순종했던 그 성도들과 교회를 사도 바울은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랑할 만한 교회, 소문난 교회. 바울이 소문을 많이 내요. 여러분, 분열된 교회를 바울이 소문 내겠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질서가 회복된 교회, 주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그 교회, 그 교회는요, 자랑할 만한 하고 소문낼 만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가요, 자랑할 만한 교회, 아멘이십니까? 소문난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런 마음을 먹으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자랑한 것 제가 다 살펴보진 않고 세 가지의 자랑. 근데 우리 교회도 그런 자랑거리가 생겼으면 좋겠고, 바울은 이런 자랑뿐만 아니라 이 교회는 분열됐던 교회란 말이에요. 상처가 있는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특별한 권면을 제가 이 총 다섯 가지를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랑 첫 번째, 첫 번째 자랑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을 드러내는 교회가 된 것을 자랑했습니다. 고린도 교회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바울의 그 교회의 사랑과 그 열정과 그 사랑에 화답이라도 하듯이 놀라운 속도로 회복되어 갔습니다. 나를 드러내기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드러냈고, 나를 자랑하기보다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교회, 교회다운 교회, 교회에서 나타내야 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는데, 그런 모습들이 어떤, 어떻게 나타났냐면 점점 점점 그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것이 무엇이냐면 거룩과 진실과 은혜를 따라 행하는 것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이건 누가 봐도 하나님 닮은 모습의 성도들이고 하나님 닮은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교회가 자랑할 만하고 소문이 나야 하는 것은 그 교회에 갔더니 하나님이 계시더라 이거예요. 그 교회에 갔더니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더라. 아니, 나는 그 교회 갔더니 기도해봤자 응답이 응답 보이지도 않더라. 여러분, 그런 교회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 교회 가니까 하나님을 만나더라. 그 교회 가니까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로 가득 넘치더라. 그 교회 가니까 왠지 모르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더라. 여러분, 바로 이것이 교회에 나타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교회 갔더니 밥이 맛있더라. 여러분, 이건 그 다음 문제입니다. 밥도 맛있어요. <laughs> 맛있으면 좋죠. 제가 옛날에 저기 분당에 있는 H교회 갔더니요, 어유, 국수를 천 원에 주는데요. 어우, 두 번째 그릇부터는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당연히 두 그릇 이상 먹었죠. 하, 그래서 제가 나오면서 말씀이 하나도 생각 안 나고 이 교회는 국수가 맛있구나. 여러분, 그거는 둘째 치고요. 셋째 치고 교회 갔더니 은혜 받더라. 교회 갔더니 회복되더라. 교회 갔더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치더라. 회복된 고린도 교회가 보여준 모습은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성도들을 보니까 거룩이 여기 있구나. 진리를 따르구나. 진실을 따르구나. 육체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한 사람도 없고 오직 성령을 따르는구나. 그런, 그런 회복된 교회가 되니 바울이 뭐라고 자랑합니까? 여러분, 고린도의 교회에 한번 와보십시오. 하나님 만납니다. 그곳에 가면 하나님 만납니다. 그곳에 가면 주님을 닮아간 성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곳에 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그곳에 가면 참 진리를 얻을 수 있고, 그곳에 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소문난 교회요, 자랑할 만한 교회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바입니다. 두 번째 자랑할 것이 무엇이었냐면 숨겨진, 즉 내면의 성숙함을 자랑했습니다. 자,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부분적으로 안다라는 것은 겉으로 보는 것 말고요.
숨겨진 내면, 고린도 교회가 겉으로 보여지는 부분도 참 은혜스러운 교회로 회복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유, 안에 와서 들여다보고 예배를 드려보고 성도님들과 교제를 해보니까 그 겉에 있는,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보다 그 내면의 성숙함을 보고서 참 은혜를 받더라 이겁니다. 보여지는 부분뿐만 아니라 보여지지 않는 부분까지도 아름다운 교회가 되었다라는 것에서 사도 바울은 자랑할 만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그들이 얼마나 이 내적인 성숙을 위해서 얼마나 얼마나 힘 썼, 썼겠습니까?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강건하더다라는 말이 있듯이 그저 이 분열이 나의 문제로 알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교회 회복을 위해서 같은 마음과 같은 말과 같은 뜻을 가지려고 얼마나 그들이 내면의 성숙함을 위해서 여러분 노력했겠는가 이 말입니다. 속이 건강하고 튼튼한 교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말씀의 뿌리를 아주 깊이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그 분열과 분쟁이라는 모진 풍파에도 불구하고 내면의 성숙함으로 더욱 단단해진 교회. 아, 이 교회는 어떤 태풍이 와도 흔들리지 않겠구나. 이제는 더 그 보이지 않는 뿌리가 더 깊고 넓게 아주 그리고 속이 꽉 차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제가 지난주에 우리 셀, 연합셀 여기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셀 모임에서 이렇게 셀장님들 아니면 다른 분들 발표하는 모습을 보고서 제가 오늘 그래서 칼럼에 썼지 않습니까? 수준 높은 셀 모임. 야, 이 수준 높은 것이 여러분 겉사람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속사람이 강건하니까, 뿌리가 튼튼하니까 우리의 내면에서 그 성숙함이 겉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자랑은 성도 간의 사랑과 자발적인 열심을 사도 바울은 자랑했습니다. 자, 두, 개, 두 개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자, 고린도 후서 구 장 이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사실 고린도 교회는 서로가 자랑하느라, 여러분, 내가 자랑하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안 보입니다. 사랑의 대상으로 안 보입니다. 경쟁의 대상이고 우위를 점하려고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고린도 교회 성찬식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나 위주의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옆에 사람이 안 보여요. 여러분, 십자가를 보면 하나님 사랑, 또 양옆으로는 이웃 사랑인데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회복된 교회, 교회가 회복되자 이 십자가의 사랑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배려하고 존중하고 화목하게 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바울이 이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와봐라! 겸손한 성도님들이 모여 있습니다. 배려하는 성도님들이 모여 있습니다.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고린도 교회에 한번 와보십시오. 뿐만 아니라 성도들 간의 사랑뿐만 아니라 자발적인 열심. 여러분, 회복된 고린도 교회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도 많이 받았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여러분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받은 은혜를 어떻게 해요? 흘려보냅니다. 당시에 모든 교회 중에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선교사를 파송한 교회요, 선교비를 보내는 교회요, 목회자를 양성하는 교회요. 그런데 그 교회 성도들이 심각한 가뭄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흔들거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 세워진 수많은 작은 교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작은 교회들이 재정적 자립을 하지 못한 교회들조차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어떤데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그 작은, 작은 교회들이 십시일반 구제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는 지금 이 분열과 분쟁 때문에 지금 구제헌금의 구자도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회복됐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동시에 들린 것이 뭐냐면, 아, 이 고린도 교회가 회복되자마자 이 구제 헌금을 일 년 동안 모았다라는 거예요. 일 년 동안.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열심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이 열심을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하라고 해서 한 것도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 너네들 은혜 많이 받았으니까 당연히 도와야지. 여러분, 그런 거 없습니다. 자발적으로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가 섬겨야지. 그런 마음을 가져서 일 년 전부터 준비하고 교회를 살리고 교회를 세우는 헌금을 해왔다라고 바울이 이 소식을 들으니 더 자랑하고 싶어지는 겁니다. 더 자랑하고 싶어져요. 교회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이 안에서만 여러분 머물게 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흘러 흘러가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올해 저쪽 영덕, 울진 이쪽에 산불이 언제 났었죠? 아마 그 부활주일 전쯤 그때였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 구제헌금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영덕의 교회에 우리가 구제헌금을 모아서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교회 목사님께서 어저께 전화가 오셨어요. 성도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이렇게 복구가 되는데, 저는 영덕에서 복숭아가 나오는지 몰, 몰라요. 복숭아 하면은 제가 뭐 도시 사람이라 복숭아가 어디가 맛있는지도 몰라요, 사실은. 그런데 영덕에 복숭아가 나온대요. 그 성도님들께, 물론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 도와준 교회, 섬겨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복숭아가 이번에 성도님들, 그 교회 성도님들 그 수확이 됐나 봐요. 그래서 이번 주에 택배로 보내주겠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미리 예고를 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 나오시면 <laughs> 복숭아를 드실 수 있어요. 영덕 복숭아. 영덕 하면 사실은 대게란 말이에요. 대게하고 좀 같이 보내주면 좋은데 이 속마음인데. <laughs> 근데 <laughs> 그, 그, 그 박스에 대게가 <laughs> 이렇게 있더라고요. 대게가. 아, 그림으로만 일단은 볼 수 있고 다음 주에 영덕 복숭아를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기를 왜 도와줍니까? 알지도 못하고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가보지도 않았고. 여기서 태어나서 영덕 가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영덕 근처도 한번 안, 안 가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 정기영 권사님 손을 드렸는데 다음 주에 하나 더 드세요. <laughs> 우리 교회가 뭔데 이렇게 용인에 있는 교회가 영덕이 어디라고 도와줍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회복되니까요, 지금 어려워하는 교회 나몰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도와줍시다. 우리가 도와줍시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다운 모습이고 자랑할 만한 교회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교회를 향해 바울은 두 가지의 특별한 당부 남깁니다. 왜냐하면 한 번 분열된 교회, 사실은 여러분 약점이거든요. 근데 그 약점을 누가 파고드냐? 사탄 마귀는 계속해서 그 약점을 파고들어요. 기회만 되면 분열시키려고 하고 마음이 다 갈라지게 해서 교회를 또 넘어뜨릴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두 가지의 특별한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특별한 당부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그리스도로 중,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그, 여러분, 그 줄을 잡으면, 그를 놓, 그 줄을 놓지 않고 살아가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스도로 중심하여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반드시 붙들어 주시고 사탄의 어떤 공격에도 어떤 음부의 권세도 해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가 될 것이니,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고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두 번째 특별 당부는 마음을 같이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삼 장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도 이야기하고 고린도 후서를 마치면서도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권면하고 제발 부탁하는 것은 마음을 같이 하라는 거예요. 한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한 마음이 되면 오늘 읽은 십일 절에 한 마음이 되면 나타나는 현상이 뭐예요? 기쁨, 온전함, 위로, 평안, 사랑, 평강 우리와 함께 하시고 거룩한 입맞춤은 성도의 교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하나가 되면 교회 안에 이런 일이 생겨요. 교회에 오면 기쁜 거예요. 교회에 오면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겁니다. 세상살이 힘든 세상살이에서 교회에 오면 위로가 넘치는 겁니다. 마음의 평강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을 받고 나도 저 사랑을 해야지 도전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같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같이 해주십시오. 아무리 이것은 강조를 해도 지나침이 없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것. 지난주 연합셀 모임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질 수 있을 걸 서로 좀 나눠주시고 발표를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때 나온 답이 이것이었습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존중해 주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불가능하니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자. 앞에서 이끌어가는 리더를 잘 따라가자. 다 여러분들이 주신 답이에요. 여러분, 이렇게만 하면 우리 교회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바울이 이런 교회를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세운 고린도 교회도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였으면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도, 교회의 머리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린도 교회가 마음이 같아서 자랑스러운 교회, 소문난 교회가 되었다면 우리도 마음이 같음으로 자랑스러운 교회, 소문난 교회가 왜 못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명령 얼마든지 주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께서 도움을 구하고 우리가 하고자 한다면 우리 교회는 마음이 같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랑스러운 교회, 소문난 교회로 하나님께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이러한 교회를 함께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잘 세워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